恩怨不休照明月，起风烟火花谢，
여러분들 바바밥이에요. 자, 오늘 처음 영상입니다.
예요.
자, 그리고
영상이 아니라 두 번째 아까 올렸죠?
네, 아니고 두 번째 아니고요.
뭐야? 뭐야?
일단 <clears throat> 구독하고 그다음에 좋아요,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오늘 첫 브로는 첫 영상은 브로디예요.
저기요. 봐봐요. 한 명씩 움직여.
근데 지금 상점에 빨리 하세요. 4일에 4시간 남았어요.
또? 아니, 못해요.
이거 더 퍼스트는 뭔가요? 이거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너무 궁금해서.
먹고 가시죠.
그리고 <clears throat> 메이지는 사기예요.
메이지님. 헤이클로바!
메이지가 아예 저 헤이클로바가 말이 안 되네.
<laughs> 노래 꺼줘.
헤이클로바라는 약간 AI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노래를 틀었어요.
오케이. 근데 내가 잡았다.
헤이클로바! 노래 꺼줘. 제가 참 말성 그거예요. 말성.
걔 먼저.
오. 면역일 때 싸버리기. 와, 왜 이렇게 아파. 크로우다. 투척. 레디로디가 사기인 게 데미지도 세죠. 로디가 사기죠. 체력도 좋죠.
아.
아, 투척수도 좋죠.
어?
Ready to face the flame.
나 그리고
Watch out! That's a fire hazard. Shockwave!
어디 갔냐? 있어?
와, 이걸 내가 진다고? 뭐야 이거.
뭐가 이런 게, 야, 이거
야, 근데 우리 너무 못하는 것 같다. 근데 이거 뭐 던지는지 아는 사람 테이프 던지는 것 같은데 약간? 테이프 같이 생긴 걸 던져. 그치? 우와. 와우.
진짜 없다.
저희 바바밥 첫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